우리 정말 제가 사는 면 소재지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무장읍성이 있어요. 말로만 들었는데 이걸 새로 정비를 했군요. 보니까 예, 무장읍성. 와, 잘 해놨네요. 성, 진, 예. 성진인가요? 예. 됐고, 오, 전도 큽니다. 오, 잘 해놨는데요. 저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지금 처음 옵니다. 오, 야, 여기가 이제 외부 침입을 막기 위해서 1415년인가요? 제가 사진을 좀 올려놓게 했다가, 예, 오, 무장읍성입니다. 동학혁명이 일어난 곳이래요. 오, 넓고 대단한데요? 야, 우리 고향에 이게 있는 걸 몰랐네요. 오, 연꽃 이쁘게 피었어요. 와, 연꽃도. 아이고, 아이고. 이야, 저 처음 봤어요. 아, 그래도 무장에 이렇게 우리 훌륭한 선조들이 있어서 농민들이 농사 짓다가 이렇게 혁명을 일으켰는 게,
여기도 올라와서 찍어봐라. 진짜 좋은 거다.
아이고, 야, 연꽃, 연꽃?
이리 와서 올라와서 찍어야 돼.
가만 있어봐, 여기.
영어꽃 너무
오, 이야, 연꽃이 하늘하늘.
너무 이쁘네. 저기 저거 저 필라 그런가 색깔이 좋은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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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색깔이 좋아.
어이구야. 나네. 이야.
저기서 제일 이쁘고. 저것이 제일 이쁘다 지금. 지금 저 색깔이.
어디에?
이리 와봐.
오,
아, 저거만 봐요. 저것이 제일 이뻐.
야,
저것이 제일 예뻐. 저거 저 색깔이.
어머.
진짜 예뻐.
야, 저거 땡겨야 되겠네.
저것이 제일 예쁘고 여기 위에 올라오면 또 더 신기한 게 있어.
이야, 진짜 이쁘네. 연꽃이.
연꽃 이거 찍어라. 진짜 좋다.
아유, 야, 연꽃이.
언니, 여기 연꽃 봐봐. 신기한.
어머, 어머, 신발을 벗어야 되는가?
벗어야 된디 거기가 그만 읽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연꽃 좀 봐라요. 속에 수술 속에 저 연밥 들었는 것 봐.
어머, 연밥 들어있네.
수술 속.
응, 응.
어머, 너무 이쁘다. 이야,
연밥이다.
연꽃이 진짜 이쁘. 아니, 이거 좀.
완전 장관이야?
내가 내가 연꽃을 처음으로 이쁘고 지대로 환상적인 건 본다 여기서 지금.
와, 연꽃이 너무 멋져요.
꽤 잘 맞춰왔네.
야. 우리 그래도 선조들이 여기 고향분 선조들이 이렇게 또 농사도 짓고 하면서 이 못된 관료들을 향해서 농민들이 이렇게 반란을 일으켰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
이거 연잎을 이걸 다 밥 싸갖고 찰밥도 찌고 오잖아.
예.
연잎 이거 따갖고.
근데 아, 연잎이 떨어져 갖고 저렇게 되겠나?
아, 진짜
아니 밑에 떨어진 게 아니라 밑에 꽃이요?
연꽃이 진짜 이쁘네요, 진짜.
아, 이제
이파리 위에 조금 자라고 떨어지진 않고
와, 연꽃이에요, 연꽃. 우와, 진짜
음,
밑에 낙엽 전지가
멋지네요. 와,
진짜 이뻐.
이야, 끝내주네.
알았어요.
이야,
왜요? 이거는 20일 날 발표한다고.
20일 날
아,
채점이 오래 걸려서 이거 안 된대요.
이야, 너무 멋지네요.
연꽃 수술 속에 연밥 들었는 거 봐라.
이야, 연꽃 보고 싶었는데 연꽃이
먹는다며.
연밥 들은 자 저기서 꽃 달리면 좋고 크잖아.
하늘하늘에 진짜 이뻐요.
저거 지금
이거 생기고.
투명하니.
크잖아. 지금 이제 꽃 달리는데 꽃 속에 수술 속에 있는 거지 진짜 이쁘다.
와, 여기가, 예, 우리 선조들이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곳이고요.
수술이 싸고 있잖아 연밥을.
그 전에 왜구 침입을 막기 위해서 이 성
저가 화장실 있구만.
황금정원님, <laughs> 연꽃 너무 이쁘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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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예뻐요. 와, 진짜 예쁜 그 함박웃음. 그 청소년의 그 예쁜 그 발그스레한 그 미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와, 진짜 예뻐요. 와, 이게 지금 여기는 이제 정자거든요.
이보다 연꽃이랑 연꽃이랑 연꽃 그대로 왔다. 이것이 제일 신기해.
정자에
저 꽃도 이쁘게 이쁜데 저는 딱 빠진데.
신발 벗고 올라가서 보는 거예요. 와, 예.
이게 저거 색깔이 조금 오래돼갖고 안 이쁘잖아.
현장에 왔어요.
이것이 딱 이쁘 속에도 색깔이 더 예쁘게 지금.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곳. 아우, 너무 좋네요.
그랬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제일로 한창이야.
역시 여기서 그 선조들의 길을 좀 받고, 예, 다시,
얘도 지금 막
올라와.
예, 힘을 모아봐야 될 것 같아요.
꽃잎이 떨어져가지고 꽃잎이 색깔이 바래지잖아, 이제.
저 적폐들의 계략, 카르텔,
색깔이 흐려지잖아.
어떻게 저렇게 색깔이 다양해?
숨 막히거든요.
신기한 거야?
오,
쟤는 연밥, 쟤는 딸 때가 지나서 떨어졌다고.
야,
말라갖고
떨어져?
진짜 멋지네요.
떨어져, 연밥 떨어져.
와, 와, 와. 여러분도 이런 시절이 있지 않았나요? 이렇게 연꽃처럼 이런 시절.
저 나무 오래돼가지고 세면으로 빠졌네.
네.
아,
<laughs>
세면.
그러네.
네, 아우, 오, 너무 예뻐요.
야, 바람 시원하다.
야, 바람도 시원하고요.
찬바람보다 낫네. 끈끈하고. <laughs>
네.
바닷바람도 아까 시원했지.
시원한데 끈끈했잖아.
와,
거기는 더운 바람, 찬바람.
저도 이런 예쁜 시절, 꽃 같은 시절이 <laughs> 있었어요. <laughs>
차가운 얼음이 좀 돼야지.
정말 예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셔서.
그것도 못 산다, 가려갖고.
와,
그래서 맨날 긴팔 입었는데.
연꽃잎도, 정말 이뻐요. 커가지고, 이야, 진짜 큼직큼직한 그런 꽃이네요. 아기자기한 꽃이 아니고 큼직큼직한 꽃. 와,
아니, 아까 연꽃은 별로 안 이쁘던 이거는 이쁜 연꽃이다.
여기,
이제 그만하고 빨리 가자, 이제. 저기, 저, 정림국민학교랑 작은 집이랑 들려서 영광 가려면.
그니까,
그만하고 다.
나 양산 좀 주부서.
응, 펴야지.
오, 여기가 무장읍성입니다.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곳.
야, 아, <laughs> 그래요. 아유, 그거 보니까 황금정원님도 예쁘시죠? 넘사랑해님도 예쁘시고. 와, 저기 이제 정자에서 그 시원한 바람 이렇게, 예, 맞으면서 한가롭게, 예, 여름 이 더운 시간을 시원하게 보내시는 분이 계시네요. 우와, 야, 여기가 여기 우리 이제 무장면, 고창군 무장면 소재지거든요. 아, 이쁠 것 같은데요. <laughs> 그걸 보면 알아요. 이 얘기만 들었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정말 좋네요. 오, 넓기도 상당히 넓고요. 또 좀 이렇게 복원 이 공사를 좀 한 것 같아요. 저기까지, 오, 엄청나네요.
아이, 뜨거, 뜨거, 뜨거.
예.
차에서 기다리네.
예.
차에서 기다리니, 여기서 기다리는 게 여기 시원하다. 여기서 기다리는 게 낫겠다.
형부 어디 갔는데?
화장실에 한참 있잖아. 저기서 보는가 봐. 저게 화장실인가 봐.
그니까. 우와, 맞아요. 저도 진짜 깨시민이라는 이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함께 뭉쳐서 싸울 수 있다는 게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게 하는 이 적폐들과 함께 뭉쳐서 싸울 수 있다는 게 그게 너무 힘이 되는 거예요. 아, 윤파정공주님 오셨군요. 예, 여기 고향에 왔어요. 어우, 좋네요. 야, 우리 고향이 이렇게 손자들께서 동학 운동을 하신 분이 계세요. 동학 농민운동. 우와, 우와. 지금 이쪽에도 지금 이제 공사, 여기서 저기를 파는구나. 예, 안내를 해주시네요, 보니까. 아, 이거는 동백나무예요. 유명한 동백나무. 예, 좀 덥기는 한데 시원한 바람도 많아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연꽃이 많이 피었고, 연꽃 이렇게 밥인가요? 그거 맺은 것도 많네요. 아유, 연꽃이 진짜 이뻐요. 와, 와. 이쪽 이제 정비를 좀 하나 봐요. 해서 이제 우리 후손들과 또 우리들 또 사람들한테도 좀 이렇게 역사를 바로 알 수 있도록 이렇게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초심이 깊다고. 동학운동 화장실 이 로고도 신기하네요. 화장실 로고 한번 보실래요? 화장실 로고 이렇게 생겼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요. 여기 그네가 어디 있어요? 다육영훈님 반갑습니다. 여기 예, 녹두꽃 무장읍성 드라마 촬영지 녹두꽃 여기서 촬영했어요. 녹두전도 있고 녹두꽃 그네가 어디 있지?
이게 할 데가 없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처마미터라 다른 것 같은데.
예, 반갑습니다. 예, 녹두꽃 촬영지라고 합니다. 그네도 있고 하는데, 예, 여기서 이제 <laughs> 동학혁명의 길을 받고, 예, 열심히 뛸게요. 어휴, 여긴 시원해요. 여기 시원해요. 여긴 시원해요. 오, 이렇게. 딱, 의열! 의열! 예, 의열. 여기, 이제 여기 무장읍성 라이브는 여기서 이만큼 하고요. 또 좀 계속해서 좀 여러 가지 볼게요. 제가 가볼 곳이 몇 군데 있어서 의열!